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입니다. 홀리리치의 어, 지하철 쪽 긍정확언 이십 가지 힘차게 첫 바퀴 전에 예, 사람들이 많이 저를 쳐다볼 수도 있지만 <laughs> 조금 화질이나 상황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진짜 딱 지하철역 나와 보니까 날씨가, 크리스티나 포프님 잘 지내시죠? 어, 굉장히 따뜻해졌습니다. 그렇게 추웠던 한파도 이제 지나가서, 물론 왔다 갔다 합니다. 다시 추워진 꽃샘추위도 올 거고 추워지겠지만 어쨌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참 신기하죠. 하나님이 계속 그 성경에 제가 또 노아 홍수 쪽 읽다 보니까 낮과 밤 이게 계속 반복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 때가 허락하신 동안에는 어, 추위와 더위, 낮과 밤이 반복이 되고 이게 굉장히 감사한 아름다운 일상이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는 일상. 어, 어제 직장생활 다시 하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그거였습니다. 오늘의 얘기는 마일리지를 쌓자. 평소에 마일리지. 제 아내도 그런 말 많이 해요. 중요한 순간에 아내한테 제가 원하는 걸 아내한테 요구하거나 하기 전에 평소에 제가 <laughs> 아내, 어? 한테 행동을 잘하고 어, 필요할 때만 아내를 찾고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마일리지 평소에 잘 쌓아놔야 중요한 순간에 제가 부탁을 하겠죠. 어, 직장생활 특히 많이 그래요. 제가 늘 잊지 못한 순간이 벌써 이제는 십, 아, 한 삼 년 지났습니다. 처음에 제 두 번째 회사 들어갔을 때, 이제 전 회사 십 년 넘게 다닌 그 회사에서 처음 들어갔을 때, 어, 제가 특별히 장기가 없어서 그런지 여기저기 자꾸 뛰어다녔어요. 일단 살아야 되니까 뭐라도 하면서, 실력이 없을 때는 일단 출근 빨리 하고 늦게 퇴근하고 뛰어다니고 막 전 제가 했던 그냥 방법은 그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무조건 옳다 이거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하나의 방법이었는데, 그때마다 컴퓨터를 전공하지도 않았고 엔지니어 쪽도 아니고 아이티도 아니고 그런 제가 자꾸 컴퓨터를 고치는 일을 하거나 뭐, 뭐, 뭐 지웠다 깔았다 뭐 하고 막 여러 가지 그런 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근데 눈에 안 띄죠. 되게 생산적인 뭐 매출을 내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자꾸 이런, 근데 그게 의외로 또 시간도 많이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컴퓨터가 고장나면 이제 뭐랄까 저한테 부탁도 아니라 이거 안 돼요. 이거 홀리리치님 이거 안 돼요. 막 이런 식으로 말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왜냐면 안 돼요가 뭐지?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 아 이게 이게 좀 이러는데 혹시 어떻게 고친지 아세요? 아니면 방법 아세요가 아니라 이거 안 돼요는 저를 원망하는 듯한 어 네가 네가 이거 고, 고, 고장낸 거 아니냐라고까지 피해의식을 갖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나름의 처음엔 쓰임받아서 좋다가 나중에 여기저기 불리, 불려가니까 쓰임받아서 좋다가 나중에 스트레스가 오길래 조심스럽게 어 조심스럽게 저희 대표님께 당시에 얘기했더니 너무 충격을 받은 게, 아, 너 고생이 많다, 자네 뭐 이렇게 도와줘서 고마워가 아니라 <laughs> 그럴 때는 그러니까 왜 제, 제가 제 메인 업무를 제 일을 못하게 되고 밀려난 거죠. 왜냐면 남의 걸 컴퓨터 고치고 여러 가지 뛰어다니면서 도와주느라 제가 제 퇴근 시간이 그냥 다, 다, 다른 분들이 얄미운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칼퇴해버리고 막 끝나면 자기 일 하면 끝나고 나는 뭐지 이용당한 건가? 막 그런 피해의식이 들 때였는데 그분이 저희 대표님이 그럴 때는 그냥 업무 시간을 늘리는 거야 라는 정말 <laughs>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업무 시간 늘리, 늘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 상대가 날 부르는 걸 거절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라 내가 늘려서 <laughs> 그 더 늦게 가라는 거죠. 근데 그때 참 당황스러웠지만 그 궁극적으로 순종을 했어요. 왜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순종했는데 궁극적으로는 굉장히 큰 그 저에게 자산이 됐습니다. 왜냐면 어 저는 아예 출퇴근 개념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저를 쫄리게 했어요. 지금도 퇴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일이 잘 안 되고 쫄리죠. 내 뜻대로 안 될 때 더 예민해지죠. 뭐 세 시, 네 시만 돼도 힘들죠. 그러니까 어 아예 그런 걸 내려놓은 순간 오히려 마음이 좀 편해지기도 했고, 그다음에 장기적으로는 제 업무 처리 속도가 훨씬 더 빨라졌어요. 어, 그리고 제가 남을 도와주는 그 마일리지 쌓았을 때 사람들을 보고 있잖아요. 저 역시도 그분들에게 도움받을 일이 너무 많았던 거죠. 어, 그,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그 불렀을 때
잠시 후 동서가는 이천육 엔 이천사백이십이 번
어, 피해의식으로 처음에 다가왔던 그 일들이 아, 나에게는 마일리지 쌓는 시간이 분명히 된 거구나. 어, 그리고 그 당시에는 제가 그런 게 있어요. 윗분들은 알거든요. 제가 필요한 역할, 지금 언, 한 꼭지 나름 하는 사람인가, 내가 내 연봉값에 그 이상 하는가, 이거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제가 어찌 보면 실력적으로 인정을 못 받던 시기인 거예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되게 슬프고 힘들어도 인정해야 돼요. 아, 내가 못 받고 있구나. 내가 내 자리를 깨쳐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게 스스로 알게 될 수 있는 시기인 거죠. 뭐 그런 어쨌든 어, 저에겐 참 도움이 되는 시기 같고, 지금도 여기저기 불릴 때 가끔씩 막, 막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또 시계도 고치고 총무 역할도 하고 막 뭐 물건 찾아줄 때 뛰어다니고 막 하는데, 저는 아, 이게 하나님 주신 찬스겠구나. 오히려 그러다 보면 중요할 때 꼭, 이번에도 그래요. 연말정산하는데 제가 회계팀에 도움 받을 일도 생기고, 그럼 회계팀에 평소에 잘했으면 도움 받기 편하잖아요. 그것처럼 아, 하나님의 그 빅픽처는 내 뜻과 다르다.
잠시 후
하나님 뜻 안에서 움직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어, 마일리지 잘 쌓으시면 어, 서로에게 정말 좋은 마일리지를 쓸 수 있는 귀한 때가 되리라 믿습니다. 제가 축복했습니다. 일 최고 사람 놈은 제로 보르카월 삼천부자 됐다. 이 교육 가르는 집 얻었다. 삼 아들 딸 우리 쪽보다 걱정 만나 찾았다. 사울에서 행복한 일 잘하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상하고 튼튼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조 칠 육백만 성경을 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나갔다. 십 전세계 태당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 강수 모두 같이 겸손한 찬양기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백 퍼센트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칠 십육 아들 딸 창의 능력 공감 능력 기름 놀아주고 에이아이 끌려다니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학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이십오 긍정으로 하나님 뜻을 이루어 됐습니다. 최상훈 집사님, 크리스찬 퍼피님, 어, 지미 잉글리시님, 더블아이 파파님, 검마사님, 하여튼 어, 우리 민판기님 늘 와주시는 분들, 크로에라님, 어, 다다 어, 익찬 정 대표님, 아모르주님 감사합니다. 어, 날씨 좀 풀렸네요. 오늘 진짜 따뜻함을 누리는, 그리고 오늘 저희 교회에서 애들이 교회에서 수련회가 있어서 찬양 집회도 있는데 은혜의 시간 함께 누렸으면 좋겠네요. 내일 또 만나요.